안녕하세요. 저는 덴마크의 여자고등학교에서 축구부 코치를 맡고 있는 레네라고 합니다. 저는 이 학교에서 나름대로 인정받아온 코치인데요. 제 지도 방식이 굉장히 특출나서 좋은 성적을 거두었다는 것은 아니고요. 프로팀처럼 냉혹한 승부의 세계에 발을 딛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언니처럼 학생들의 진로도 같이 고민해주고 아이들이 행복하고 즐겁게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자는 것을 가장 첫 번째 목적으로 삼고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과 학부모님들에게 높은 점수를 받게 되었죠. 그래서 최근에 5년간의 최초 계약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5년간 재계약을 따내기도 했습니다. 저도 한때 유명한 프로 선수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뛰었던 선수 중 한 명이었고 너무 무리한 나머지 프로 데뷔 1년 만에 치명적인 부상을 입어 선수 생활을 포기했던 경험들을 기반으로 아이들에게 과한 운동을 시키지 않으며 아이들이 운동에 전념은 하되 운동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고는 합니다. 처음에는 성적 우선주의 축구부와는 다른 지도 방식 때문에 갈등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머지않아 저의 이런 지도 방식을 좋아하는 학생들과 학부모님들도 많아졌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코치 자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다가 작년에는 지역대회에서 우승까지 하는 바람에 협회에서 저희 축구부에게 많은 상금과 후원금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해외 전지훈련을 갈 수 있는 훈련비 명목으로도 따로 돈을 받았는데요. 이 돈은 정말로 해외 훈련할 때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되는 돈이었기 때문에 해외 훈련을 가지 않으면 반납해야 하는 돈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코치 생활 5년 만에 제가 지도하는 학생들을 데리고 해외 훈련을 나가보게 되었습니다. 해외 훈련이라는 것이 저도 경험해보았지만 너무나 큰 동기부여가 되고 새로운 경험을 해볼 수 있다는 큰 장점 때문에 해외 훈련을 다녀오고 나면 마음가짐뿐만 아니라 기술적으로 향상된 모습이 되어 돌아오고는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프로 구단들이나 운동부들에서 여유가 된다면 해외 훈련을 꼭 해보려고 하는 입장이기도 하죠. 그런 좋은 기회를 국가의 예산을 받아 진행하게 되었으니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를 맞이한 것이죠. 그리고 교장 선생님께서도 축구부가 따낸 예산이니만큼 코치님이 전적으로 훈련지 선정이나 훈련 계획을 짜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축구부에서 해외 훈련비를 받았다는 소식에 여기저기서 관심을 가지고 자기들의 의견을 막무가내로 내세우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교장 선생님이 한 번에 교통정리를 해주신 것이죠. 그렇게 저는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오롯이 저의 결정으로 훈련 계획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많은 고민을 하는 시간이 필요했고요. 오히려 저 혼자 결정해야 하니 잘해야 된다는 부담감도 있었습니다. 차라리 해외 훈련 계획이나 집행에 대해서 도움을 주겠다며 은근슬쩍 공짜 해외여행을 가보려고 하던 다른 선생님 한두 명을 끼워줄 걸 그랬나 싶을 정도로 부담되는 일은 맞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이들을 위해서 어느 곳으로 가는 게 가장 최선의 선택일까, 그리고 학생들이 성장하는 해외 훈련으로 만들기 위해서 고심 끝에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한국으로 가는 것으로 계획을 세우게 되었는데요. 사실 가까운 독일이나 멀리 잡아도 이탈리아 남부로 훈련을 가게 된다면 거리적으로 가깝고 항공료 같은 데서 많은 비용을 아낄 수 있었지만 유럽 내에서는 이렇게 해외 훈련을 가게 되면 그에 맞는 숙소나 운동장이 같이 있는 전용 시설들이 지어져 있어서 쾌적한 환경에서 훈련을 할 수는 있었지만 대신에 매우 비싼 비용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그런 시설은 상식 이상으로 비싼 가격을 받기 때문에 저희 예산에서는 할 수 없었기도 했고요. 대신에 한국에 가게 된다면 항공료는 비싸질지 몰라도 한국은 이렇게 전지훈련 오는 외국인들에게 과하게 비싼 요금을 받지도 않았으며 합리적인 조건에 합리적인 시설을 제공하고 있었으며 2주 이상 체류한다면 높은 항공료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더 비용을 아낄 수 있다는 결론이 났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런 비용적인 측면으로 한국에 가겠다고 접근한 것은 아닌데요. 최근 유럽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한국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고 그리고 한국에 다녀와 보거나 한국에 대해서 잘 아는 젊은 층들을 중심으로 자신들의 부모 세대에게도 한국에 대한 입소문이 꽤나 퍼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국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공짜나 다름없는 해외 훈련을 이왕이면 한국으로 가게 된다면 아이들에게 발전된 한국의 모습도 보여주고 그리고 아시아라는 다른 문화권에 대한 경험도 시켜주고 축구적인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경험들과 다양한 추억을 쌓을 수 있기에 너무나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때 아니면 개인적으로 한국에 가려면 만만치 않은 비용도 부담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한국으로 가는 결정이 매우 옳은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막상 한국으로 목적지를 정하고 나니 아이들이 좋아해줄 모습을 생각하면 뿌듯하기도 했고요. 그렇게 저는 학생들을 모아놓고 해외 훈련지가 정해졌다며 우리가 한국으로 가게 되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아이들이 환호하고 박수쳐줄 것이라는 생각으로 목소리도 높여 크게 발표를 했는데 오히려 분위기는 조용했습니다. 그때 저는 바로 눈치챌 수 있었는데요. 이 학생들은 그저 운동밖에 모르는 바보천치들이었다는 것이죠. 운동부 학생들은 학업에도 무관심하고 뉴스 같은 것도 보지 않고 단순히 운동만 하는 학생들이 대부분인데 이 학생들이 한국이라는 먼 나라에 대해서 관심이 있을 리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학생은 한국은 축구 못하는 나라인데 그런데 왜 가냐며 딴지를 거는 학생도 있었습니다. 잠시 당황했지만 저는 우리가 운동할 때 듣는 노래 중 BTS 노래가 있지 않냐며 그 가수들이 한국에서 왔다는 이야기도 했고요. 외려 젊은 층들이 부모 세대에게 한국을 설파하는 것과 반대로 저는 이 어린 학생들에게 한국의 좋은 점과 장점에 대해서 설파하는 반대의 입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역설적이게도 이 아이들의 학부모님들은 한국으로 훈련을 떠난다고 하니 오히려 더 좋아하는 반응이었고요. 심지어 먼 나라 한국으로 훈련 일정을 잡아주고 거기서 코치님이 고생하겠다며 저의 희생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전화를 받기까지 했습니다. 개인 단위나 가족 단위로 함부로 놀러 갈 수 없는 먼 나라 한국에 이번 기회에 아이들이 좋은 경험을 하겠다며 학부모님들은 한 명의 예외도 없이 한국 전지훈련에 찬성했고요. 오히려 아이들이 시큰둥한 반응이었죠.
그렇게 한국에 가게 되었는데요. 한국으로 가는 직항 노선이 없기 때문에 경유를 해야 했습니다. 안 그래도 20시간 정도 가깝게 소요되어 한국에 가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비행기가 연착되고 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기상악화 때문에 일어난 일이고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그래도 학생들을 인솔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비행기 연착은 참 쉽지 않은 도전과제 같았습니다. 학생들을 달래며 심지어 한국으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공항에서 고생하는 것 아니냐는 그런 투정들도 받아주면서 그렇게 한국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오래 지연된 비행기 때문에 한국에 도착한 시간은 정말 어중간한 시간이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무려 새벽 3시에 도착했습니다. 이 시간대는 다른 비행기들도 이착륙을 많이 하지 않는 시간이죠. 사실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저는 아이들을 데리고 공항에서 짐을 찾고 공항 로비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학생들은 공항 실내 의자에서 노숙을 준비했어요. 새벽 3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고 이 시간에 공항 밖으로 나가봐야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니까요. 다들 유럽의 여러 나라들을 가봤던 경험이 있는 저희 학생들은 새벽 공항이 처음은 아니었죠. 이렇게 먼 나라까지 와서 학생들을 고생시키는 것 아닌가 후회가 드는 마음도 들기도 했는데요. 괜히 여기까지 데리고 와서 불편한 상황이 생기고 역시 먼 나라는 정말 쉽게 도전하는 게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공항에서 노숙을 할 것처럼 자리를 펴고 있자 한국인 공항 직원이 혹시 무슨 일이 있는지 물어봐도 되냐며 말을 걸어왔습니다. 저는 간략하게 상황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자 한국인 공항 직원은 지금도 서울로 갈 수 있는 버스가 운행 중이니 그것을 이용하면 된다고 했어요. 당연히 이 시간에는 서울로 이동하는 교통수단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심야에 운행하는 버스가 있다니 너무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공항 직원은 머지않아 차가 출발하니 티켓을 구매하는 창구에 얼른 가보라며 상세하게 위치까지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아이들을 이끌고 급하게 공항버스 티켓을 구입하고 버스에 올라탔습니다. 버스가 있다는 말에 뒤도 안 돌아보고 버스를 타기는 했는데 이 시간에 서울에 도착하면 숙소에 입실이 가능하기는 한 것인가 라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유럽에서는 새벽 시간 입실은 거의 해본 적도 없고 가능한 곳이 있다면 보통 사전에 이야기를 해야 하며 추가 비용을 받는 곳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제가 미리 예약해놓은 숙소에는 이런 이야기를 해놓지 않았거든요. 저는 그제서야 아차 싶었습니다. 해 뜨는 걸 바라보며 길바닥에서 노숙을 하느니 차라리 공항에서 노숙을 하는 게 더 나았을 뻔했다며 말이죠. 아이들은 버스를 타자마자 바로 골아떨어졌고요. 긴 비행에 다들 피곤한 상태였는데 괜히 더 미안해지는 상황만 연출되었습니다. 그렇게 버스가 목적지로 도착하고 저희 숙소까지는 걸어서 금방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다들 캐리어를 끌고 숙소로 이동했는데요. 저는 제발이라는 외마디 외침과 함께 호텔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말끔하게 차려입고 서 있는 카운터 직원을 만날 수 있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지금 입실이 가능하냐고 물었고 한국인 직원은 매우 환한 얼굴로 당연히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아무런 추가 비용도 또한 아무런 제약 없이 입실이 가능했습니다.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학생들을 방에 배정한 후 마지막에 저도 제 방에 들어가서 휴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침대에 누워서 잠들기 전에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유럽에서는 불가능한 새벽 시간 도심으로 이동, 그리고 새벽 시간 입실을 성공한 지금 이 상황이 다소 신기할 뿐이었죠. 한국은 잠들지 않는 곳이라고 하던데 참 대단한 곳이라는 생각 말이에요. 밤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공항에서의 직원, 버스기사님, 그리고 호텔 직원까지 하나같이 졸린 얼굴이 아니라 자신의 업무에 충실했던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도 떠오르며 말이죠. 학생들도 말을 안 하기는 했지만 분명히 새벽 시간 운행하던 버스와 새벽 시간 체크인, 그리고 이런 한국의 모습을 보면서 모르긴 몰라도 놀라긴 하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몇 시간의 짧은 잠을 자고 저희는 호텔에서 제공하는 조식을 먹기 위해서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오전 10시까지 조식 뷔페를 운영한다고 해서 저희는 다행히 그 시간에 맞춰 들어갈 수 있었는데요. 운동복 차림의 학생들을 데리고 뷔페로 데리고 갔습니다. 외국인 손님을 배려해서 조식 시간 운영이 매우 넓었다는 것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외국인들 같은 경우 시차에 적응해야 하기 때문에 식사 시간을 정확하게 맞추기 어려운데 한국에서는 전반적으로 여유롭게 시간을 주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 눈에는 아직 식사를 하고 있는 한국인들과 저희 학생들의 다른 모습이 보였는데요. 운동복 차림으로 편하게 식사를 하러 왔고 주머니가 따로 없던 운동복 때문에 모든 학생들은 핸드폰을 손에 들고 뷔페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즐기고 있었다고 표현하기에는 다소 불편한 모습이 보였는데요. 한 손에는 접시를 들고 그 손에 어떻게 해서든지 휴대폰을 같이 들고 있는 불안한 자세였거든요. 제가 학생들에게 말해주지 않은 것이 하나 있던 것인데요. 저는 학생들을 잠시 불러서 한 가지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지금 한국 사람들을 한번 볼래? 한국인들은 자신의 자리에 핸드폰을 두고 편하게 접시를 들고 음식을 가져오지 않니? 우리 여기는 한국이니까 한국의 문화를 따라보자. 아이들은 그제서야 빈자리에 방치되어 있는 개인 소지품들을 보고서 놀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다들 자신의 자리에 소지품을 놓고 마음 편하게 음식을 가지러 다녔습니다. 자리로 돌아와서 아무것도 바뀌어 있지 않은 식탁 위를 보면서 웃으면서 이야기하기도 하더군요. 식탁 위에 핸드폰을 올려두면 누군가 다가와서 말 거는 척하고 그 사이에 핸드폰을 슬쩍 가져가는 일들이 한국에서만큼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 어린 학생들은 배웠겠죠. 그렇게 저희는 서울이라는 대도시에 머물며 한국이 자랑하는 인프라가 무엇인지 제대로 느끼게 되었는데요. 전지훈련이라 함은 일반적으로 조용하고 한적한 곳을 찾아간 뒤 거기서 고립되어 있는 섬처럼 우리만의 성을 쌓고 훈련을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러다가 주변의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해결하고 숙소 근처 관광지에도 잠시 가보는 게 일반적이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도시 곳곳에 크고 작은 축구 경기장이 많았기 때문이죠.
풋살장이 건물 옥상이나 심지어 건물 실내에 지어져 있고 거기서 훈련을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한국의 여자 축구팀과 연습 경기를 할 때에는 외곽으로 나가야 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저희는 거의 도시 안에서 생활하고 있었기 때문에 훈련이 끝나면 학생들은 어떻게 알았는지 한국의 떡볶이를 먹으러 나가기도 했고요. 최근 유명해지고 있는 김밥도 사 먹으러 가기도 했어요. 공부라고는 담쌓은 학생들이지만 요즘 세대 아니랄까봐 핸드폰 하나로 한국의 여기저기를 찾아보면서 저녁에는 정말 자유롭게 돌아다니더군요. 그리고 책임 지도자의 입장에서 학생들의 외출을 제한하거나 막아야 할 수도 있었겠지만 저는 이 친구들이 마음대로 나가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다만 어디로 가는지 위치를 꼭 보고하도록 하고 1시간마다 메시지를 보내야 하는 조건부로 말이죠. 이런 것을 어기면 다음부터 모두의 외출이 금지된다는 조건을 달기도 했어요. 학생들은 다소 불편한 행동 제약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도심을 돌아다니며 한국은 정말 대단해. 한국은 왜 이렇게 높은 건물이 있어? 저 높은 건물 안에 사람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하고는 했어요. 한국에 가는 걸 영 마음에 들어하지 않던 학생들의 얼굴이 맞나 싶었습니다. 어느덧 학생들은 서울의 매력에, 아니 한국의 매력에 빠져들고 말았죠. 저는 이런 학생들에게 훈련 이외에 또 한 번 성장할 수 있는 가르침을 하나 주고 싶어 했습니다. 한 번은 저녁 식사 자리에서 식사하기 전에 학생들을 불러 모아 한 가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너희들 이번 한국으로 훈련 간다고 했을 때 처음 너희들의 반응이 어땠지? 라고 물었습니다. 학생들은 당시 생각했던 대로 한국이라는 나라를 잘 모르고 그냥 가고 싶은 기분이 들지 않았어요. 라는 대답이 들렸습니다. 솔직하게 말해주어 고맙다는 말과 함께 자, 그럼 지금 너희들이 한국에 어떤 기분을 가지고 머물러 있지? 라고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너무 재미있어요. 가보고 싶은 곳이 많아요. 먹을 것도 맛있어요. 사람들도 친절해요. 예상되는 답변들이 나왔습니다. 이런 대답을 할 때에도 학생들은 매우 들떠있는 모습이었어요. 한국에서 한 번도 웃음을 잃은 적이 없어요. 강도 높은 훈련을 시켜도 기어이 일과 시간이 끝나면 한국의 거리를 구경하러 나섰던 아이들이죠. 저는 핵심적인 질문 하나를 던졌습니다. 자, 한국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한국에 오기 전에 너희들이 했던 이야기들 중에 입에 담지 못할 말들도 있었다. 그게 기억나니? 아이들은 잠시 침묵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용기 있는 학생 한 명이 정적을 깨고 한마디를 했습니다. 한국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마음대로 평가한 것이 너무 부끄럽고 창피해요. 네, 제가 원하던 대답이었습니다. 최근 한국이라는 나라가 관심을 받고 있는 편이고 아이들한테 좋은 추억을 선물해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이렇게 한국에 대해서 몰랐던 것도 참 특이하다고 생각했었고 덕분에 한 가지 교훈을 더 배워가게 되기도 했지만요. 그렇게 남은 한국에서의 일정을 잘 마무리하고 20일간의 멋진 여정이 끝나고 덴마크로 돌아왔습니다. 덴마크로 돌아오는 길 많은 아이들의 얼굴에서 아쉬움과 그리고 새로운 경험을 했다는 것에 대한 만족감도 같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운동밖에 모르던 친구들이 이제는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는 모습도 보였고요.
이 모든 것들이 한국에서 좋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 대한 관심도 가지게 되고 다른 나라를 경험하는 것은 정말로 흥미로운 경험이구나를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도 한국을 처음 가봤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고 더 완벽한 곳이었습니다. 혹시라도 저와 같은 상황에 놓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한국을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바입니다. 가까운 독일이나 프랑스에 가는 것보다 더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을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시청해보세요. 재미있는 다음 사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